박사님, 큰일 나십니다. 제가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100만원짜리 상가가 있는데 계약 만료일 이후에 묵시적 갱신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일이 생겨가 이 상가를 운영하기 어려운 상태가 돼서 신규 임차인을 구해서 권리금을 받기로 하고 임대인에게 신규 임대차 계약을 부탁드렸습니다. 문제는 임대인이 계약 만기일이 많이 남았다고 해가지고 신규 임대차 계약을 거부합니다. 진짜 어렵게 신규 임차인 구했는데 저는 권리금 회수할 수 있겠습니까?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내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신규 임차인을 주선할 수 있고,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신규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부하면 임차인이 그에 따라 손해를 본다면 임대인은 임차인의 손해를 책임져야 한다. 다만 묵시적 갱신 중 임차인이 계약 해지의 통보를 하고 3개월이 지나면 그 해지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임차인이 계약 해지 통보를 함으로써 3개월 후에 임대차 종료가 되고 그 사이에 임차인은 신규 임차인을 주선함으로써 권리금 회수 보호 기회를 받을 수가 있다. 다만 상붕이 네가 말하는 위 사항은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신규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거절한다면 임차인은 그 임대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다. 알겠나?
잘 알겠습니다, 박사님. 일단은 저는 권리금 회수할 수 있으니까 참 좋네. 예.